차트에 줄이 여러 개 겹쳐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이 줄들의 정체는 바로 이동평균선, 줄여서 이평선이라고 합니다. 이평선은 일정 기간 동안의 주가 평균을 선으로 이어놓은 것으로 주가의 단기, 중기, 장기 흐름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5일선은 최근 5일 동안 투자자들의 평균 매수가를, 20일선은 최근 20일간의 평균 가격을 보여줍니다. 또 60일선은 분기 단위 추세, 120일선은 반년 단위 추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가가 이평선 위에 있으면 상승 흐름, 아래에 있으면 하락 흐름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평선이 모였다가 위로 갈라지면 상승 신호인 골든크로스, 반대로 아래로 갈라지면 하락 신호인 데드크로스로 보기도 합니다. 또 이평선은 종종 지지선이나 저항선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평선은 과거 주가를 평균 낸 후행 지표라서 미래를 예측하기보다는 추세를 확인하는 용도로 보는 게 더 맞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같은 다른 지표와 함께 참고하는 것이 훨씬 유용합니다. 이평선은 차트를 읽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입니다. 주린이 분들은 최소한 5일선, 20일선, 60일선, 120일선 정도는 꼭 익혀두시면 좋습니다. 여러분은 투자할 때 어떤 이평선을 가장 많이 참고하시나요?